마이너스 63kg 밴텀급 토너먼트 reserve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굽네 ROAD FIGHTING CHAMPIONSHIP 069 1부 여섯 번째 경기 마이너스 63kg 밴텀급 토너먼트 reserve 매치 양 선수를 소개합니다. 먼저 blue corner 신장 173cm, 체중 63kg, 레슬링 베이스, 프로 MMA 전적 3승 1패 1무, 로드FC 센트럴리그 출신 타격과 grounding의 올라운더 로드FC 충주 키르기스스탄 알림세이토프 에디.
키르기스스탄 국적의 선수가 로드FC에 상륙했습니다. 에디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red corner 신장 168cm, 체중 62.5kg, 킥복싱 레슬링 베이스, 프로 MMA 전적 2승 3패, 로드FC 센트럴리그 출신 남양주 팀 피니시 대한민국 위정원.
연승에 도전하는 밴텀급의 차세대 스타 위정원 선수입니다.
이번 경기는 토너먼트의 reserve 자격을 획득하는 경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에서 이긴 선수가 아무래도 글로벌 토너먼트에 부상자가 생기면 바로 투입이 됩니다.
맞습니다. 자, 이번 경기의 주심은 송기덕 심판입니다. 정확히 경기에 앞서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 첫 번째 라운드 토너먼트 reserve 매치 5분씩 총 2라운드로 펼쳐집니다.
에디 선수는 이제 스피드나 파워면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위정원 선수가 어떤 변칙적인 타격을 가지고 승부를 볼지 기대가 됩니다.
네, 밴텀급 토너먼트 reserve 매치 시작됐습니다.
우리 압박하는 에디.
검정색 트렁크의 에디, 녹색 트렁크의 위정원입니다. 자, 초반부터 난타전. 하이킥.
킥,
오! 돌려차기가 들어갔습니다. 안면 쪽으로 날렵함을 보여주는 에디.
라이트! 아, 이 선수 한번 레벨 체인지를 통해서 큰 타격을 시도해봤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에디 선수입니다.
태클!
Takedown 시도.
이제 목을 잡으면서 방어를 하고 있는 위정원 선수.
위정원 선수 침착하게, 그러나 들어올립니다. 들어올렸고 땅으로 결국 태클.
굉장히 타이트한, 역시 이 키르기즈스탄 선수들의 레슬링이 굉장히 타이트합니다.
네. 자, 레슬링의 강점이 있는 알림세이토프 에디.
에디 선수가 지금 다리 하나를 잡아놓고 상대방이 일어나지 못하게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Pounding!
자, 초반 기세에서 위정원 선수가 약간 밀리고 있습니다.
네.
Pounding 섞어주고 있는 에디.
자, 서로 주고받습니다. 자, 탈출을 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목을 제압하고 있는 에디 선수.
목 쪽으로 막아내야 하는 위정원. 자, 팔을 그래도 사이에 껴 넣으면서 그립을 자, 뜯어낼 수 있을까요?
지금 목만 잡고 있는 상태입니다. guillotine 들어갔습니다.
조이고 있습니다.
들어갔습니다 지금. 아, 목이 지금 꺾이고 있거든요.
위정원 최대한 버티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끝까지 버티고 있는 위정원.
빠져나오나요? 네, 공간이 약간씩은 생겼습니다.
네. 잘 방어해내고 있는 위정원 선수.
다시 들어가고 있는 에디. 타격을 한번 주고 있습니다. 일어납니다.
한 번 더 목을 제압.
다시 목 쪽. 그립을 뜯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guillotine을 잘 방어하고 있는 위정원이 되겠지만, 네.
네. 에디 선수가 거칠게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다시 땅으로. 자, 목 쪽. 팔을 하나 집어넣으면서 숨통 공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초크를 시도하고 있는데 위정원 선수가 계속 공간을 잘 만들고 있습니다.
네. 자, 팔을 어렵게 풀어냈습니다. 이후에 자, 다시 조이기 시도. 아직 안쪽에 팔이 있고요. 목 쪽 조금씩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숨쉴 공간이 필요한 위정원입니다. 팔이 좀 빠져나왔습니다. Knee kick.
상대방의 목을 계속 공략을 하면서 상대방의 데미지를
자, 클린치로 버텨냈고 그러나 태클.
네, armbar로 한 번 더 takedown 성공시킨 에디 선수가 되겠습니다.
에디 선수가 grappling에 역시 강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에디 선수 굉장히 레슬링이 날카롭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뭐 두려울 게 없는 선수 같습니다.
네. 스탠딩으로 이어졌지만 또 그 다음에 공격을 바로 이어서 시도를 했기 때문에 성공을 시켰습니다.
네. 계속되는 그라운드. 위정원 선수의 오른 다리를 완전히 포박하고 있습니다. 삼각형.
위정원 선수가 계속 상대방의 페이스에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힘이 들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예. Pounding. 탈출해야 하는 위정원 선수입니다. 안면을 좀 많이 내주고 있습니다. 1분 30여 초 남았습니다. 탈출 시도.
하지만 백을 점령을 하죠.
뒤쪽으로 팔 꺾였습니다.
팔이 지금 꺾여 있거든요.
떨쳐냈고 완전히 백 포지션.
그리고 상대방의 다리를 펴주면서 pounding!
네, pounding. 뒤쪽.
Pounding!
자, 빠져나올 수 있나요?
아주 완력의 차이가 좀 납니다.
네, 돌아서려는 위정원.
Pounding!
계속 양쪽으로 양옆으로 pounding 그리고 목쪽
목에 들어갔습니다. 지금 목에 들어갔습니다.
초크 시도 조르고 있습니다. 마지막을 버티고 있는 위정원. 자, 나왔습니다. 1분 남은 시간 1분.
아, 위정원 선수가 돌아가는 게 쉽지 않아 보입니다.
어떻게든 지금 돌리려고 하고 있는데 계속 상위 포지션에 에디 선수입니다.
Pounding!
뒤쪽
Pounding!
끝까지 계속 버티면서 철장 쪽으로 목 쪽으로 뒤쪽에서 초크 돌았습니다.
한 번 더 목! 들어갔습니다!
100% 들어갔거든요, 지금.
버텨내고 있습니다. 탭을 칩니다. 결국에는 경기 끝납니다. 키르기스스탄에서 로드FC에 완벽하게 상륙했습니다. 알림세이토프 에디.
아, 데뷔하자마자 완벽하게 눈도장을 찍는 에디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위정원 선수와 다른 한 차원 다른 레슬링의 실력을 보여주면서 오히려 submission 승리를 가져가는 에디 선수가 되겠습니다.
역시 종합격투기에는 타격만 있는 게 아닙니다. grappling으로 멋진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이 밴텀급 판도에 이상이 생긴 만큼 무서운 신예 선수가 등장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시종일관 이 grappling으로 내려간 이후에는 시종일관 압도하면서 결국에 마지막에 rear naked choke로 계속해서 조를 수 있는 찬스가 있었는데 위정원 선수는 버텨냈었거든요.
네, 수준 높은 압박을 보여줬던 에디 선수입니다.
아, 네. 절대 떨어지지 않았었던 알림세이토프 에디 선수. 로드FC의 첫 경기에서 확실한 눈도장을 grappling으로 찍었습니다. Submission 승리. 잠시 후에 심판 공식 판정이 이어지겠습니다.